하이! 연우 괜찮아? 아이고. 영훈.
형 저거는 그냥 갖다 던진 것 같은데? <laughs> 슛이 아니에요 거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아, 씨, 왜 이렇게 아프냐? 떡 제대로 맞았나 보다. 손 넣으면 안 돼, 늦으면. 아, 아 이게 형 여기 맞았어.
끝에?
<laughs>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이 뭔데, 씨발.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무릎 안 맞은 게 다행이었어. 잘못 조금만 더 아래였어. 큰일 날 뻔했어.
나이스. 좋다, 좋다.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너무 많이 끌었어.
아, 나이스 깨비.
잘 줬는데.
영아 잘했어!
저는 그 전에 쐈어야 될 것 같아.
영아 올라가, 올라가. 잘했어, 잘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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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제가 보기에. 형 안 뛰었죠? 몸이 왜 이렇게 차가워?
나 방금 첫, 첫 뛰었는데? 왔어. Good shot. Nice. 영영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연우 봐줘, 연우가 봐줘. 됐어, 주고 나와, 주고 나와.
대! 연우 거, 연우 거, 오케이.
아이고.
뛰어! 그렇지.
저거 놓쳤으면 레전드인데.
양훈이 nice.
Good, 잘 뛰었다.
구야 이십 분, 이십 분. 잘했어.
Back, back, back.
파울 안 해도 돼, 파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쉽게 뚫려. 어.
Nice.
밀어.
에이! Good shot!
수비 하나 하자. 어, 푸싱인데? 뒤에서?
Nice! 아우! 영화 사십오 박사 좀 신경 써야겠다.
까비, 까비.
그니까. 까비, 깨비.
여기서? 어?
이렇게 밀지 않았냐?
네.
팔로?
여기서 다 벌어졌어. 이쪽에 한 명 있어야겠네. 옷이 빠질 것 같은데 들어가네.
팔이 길어 보여서 그런, 길어서 그렇게 보이나?
어. 다시 주지. 맞아, 맞아. 내렸잖아, 오른손으로.
Nice block인데, 근데.
Good shot, good shot!
에이!
에이, good shot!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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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 연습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연우! 연우 잘했어, 내려와! 연우 나이스! 좋은 시도, 좋은 시도. 다 파울이라 생각하나? 아이고, 까워라.
아니, 손 넣으면 안 된다니까. 무조건 다 파울. 아, 큰일 났는데? 너무 아픈데.
위에서부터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가. 어씨, 너무 그렇네.
무릎 부딪혔네.
예, 무릎 박았어. 아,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해야 돼, 너.
아, 너무 아픈데?
해야 돼, 그래도 해야 돼.
아, 진짜. 연우 거, 연우 거 손만 들어. 학생. 콜이 없다, 우리 콜. 수비 콜이 없네, 지금 보니까. 오 초야, 오 초, 오 초. 사, 삼, 이, 일. 나이스 리.
왔어!
에이!
에이!
굿리버! 밀자, 밀자!
세이비. 내려, 세이브부터 봐줘.
아.
아쉬웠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아유, 립, 립. 어유. 에이치 원, 에이치 원, 에이치 원. 칠, 육, 오, 사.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십구 초야, 십구 초. 원샷이야, 원샷. 굴려, 굴려, 굴려.
태왕아 뒤에 간다, 태왕아 뒤에 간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